예, 안녕하세요. 추볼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지금 어제 해루질을 다녀와서 지금 급하게 편집을 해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좀 빨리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뭐냐면 인트로 앞에 잠깐 보셨을 거예요. 지금 피문어를 지금 잡았습니다. 시즌 1호 피문어라고 봐도 무방하죠. 지금 공식적으로 어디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들이나 영상이 없기 때문에 거의 시즌 1호 피문어 같습니다. 예, 정말 좀 굉장히 감격스럽고 정말 신기하네요. 제가 이렇게 잡을 수 있게 되어서. 자, 그러면 영상 한번 바로 보러 가실게요. 피문어 발견했습니다. 밑에 보이시죠? 갈고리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냥 주웠죠. 이렇게 피문어는 예쁘게 이렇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주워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먹으로 몇 번 좀 쳐주고, 주먹으로 쳐주는 이유는 이제 저 너무 긴장한 나머지 이제 돌문어만 잡다가 피문어를 이렇게 잡게 되니까 좀 이렇게 공격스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먹으로 좀 쳐서 약간 반 기절을 시켰죠. 이렇게 해서 요리요리 돌려보고 저리 돌려보고 지금 확인해보니 다리도 정말 깨끗하게 다 달려있고 정말 좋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피문어가 나왔다는 게 지금 11월 말인데 당연히 강원도 쪽에는 이게 보인다고는 하더라고요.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강원도 쪽에는 피문어를 잡을 수가 없죠. 여기는 강원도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피문어를 잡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풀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실게요. 처음에 이제 잡고 나서 와, 이 정도 사이즈면은 한 7kg 이 정도 나가겠다, 7, 8kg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 무게는 집에 와서 재보니 4.5kg가 나오더라고요. 5kg가 좀 안 되죠. 그런데도 돌문어만 보다가 이렇게 피문어를 보니까 정말 너무 커 보이더라고요. 지금 근처에 버디가 있어서 지금 급하게 불렀습니다. 근처에 이제 있던 버디가 지금 왔죠.
지금 이 버디님도 굉장히 고수신데 어떻게 진짜 운이 좋게 제가 <laughs> 잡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참, 피문어는 복불복이죠. 정말 보기도 힘들고 잡기도 힘들고 그런데 와, 정말 운 좋게 지금 이런 시즌에 피문어를 잡게 되었습니다. 버디님도 굉장히 신기해서 이렇게 지금 계속 확인을 하고 있죠. 뒤에 버디님 뒤에 있는 그 시그널 라이트 정말 밝죠. ELF 제품의 시그널 라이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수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온이 아직은 피문어가 나올 정도의 수온은 아니에요. 솔직히 인터넷 검색으로 본 수온은 한 17도 이 정도고, 버디님이 확인한 수온은 한 15도 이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15도면 조금 애매해요. 거의 피문어가 14도 아래, 그러니까 12도에서 13도 그 안쪽에서 보통 나오는데, 지금은 15도에서 이렇게 피문어가 나왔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15도, 16도. 지금 버디 한 분 더 오셨죠. 같이 확인하고, 정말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과망으로 한 번에 넣어줘야 됩니다. 자, 이런 사이즈를 조과망에 넣을 때는 머리 부분에 손가락을 끼고 한 번에 넣어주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laughs> 정말 이제 버디들과도 굉장히 신기해서 계속 이렇게 웃고 있죠. 예, 이렇게 정말 신기하게 어제 12월도 아니죠. 11월 30일 저녁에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제 잡은 따끈따끈한 영상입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